안녕하십니까. 무나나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 남자들의 소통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성분들이 이제 남자들의 그 소통 방법, 대화 방법을 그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그럴까요? 대부분 열에 한 여덟 명, 아홉 명 정도는 예, 요런 말을 하지 않을까. 단순하다. 이 왜 여자는, 남자들은 여자애들의 평가처럼 이게 하나만 생각하고 예, 말의 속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을까? 아, 왜 그럴까요? 남자들의 언어는 대부분 짧고 간결합니다. 예. 남성에게 이제 커뮤니케이션의 중심은 결과입니다. 결과. 예, 결과가 가장 중요하죠. 남성에게 커뮤니케이션의 중심은요, 무조건 결과입니다. 첫 번째도 결과, 두 번째도 결과, 계속 결과입니다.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무조건 결과만을 보고 결과가 가장 중요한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뭐야? 결과부터 막 얘기하니까 다 얼핏 보면 단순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그 결과를 얻기 위한 남자들만의 투쟁, 노력, 경쟁 이런 것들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결과를 중요시하는 남자들의 그 디엔에이 습성은요, 당연히 원시시대 때부터 만들어졌습니다. 남자, 그때 당시에 남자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가장 큰 숙제가 뭐였을까요? 사냥이죠, 사냥. 어, 하루 평균 이십 킬로미터를 걸어다닌답니다. 크, 뛰거나 걸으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남자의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예, 사냥감밖에 없다는 거죠. 예, 사냥에 성공하고 또 모든 식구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큰 동물을 잡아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우리 식구들은 굶어 죽습니다. 내가 동굴에 들어갈 때 식구들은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내 손에 뭘 들었나, 그거부터 당연히 보겠죠. 이게 결과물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생활이 이제 수십만 년 동안 쭉 계속 반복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남자의 뇌에는요, 오직 사냥, 전리품, 예, 결과 이거밖에 남는 게 없습니다. 그런 생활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요, 사냥을 아주 잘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상대적으로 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도 있겠죠. 예, 그런 차이로 인해서 서열이 정해집니다. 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서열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합니다. 천년간의 소설, 아, 이것이 남자의 세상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남자에게 사냥 본능이, 그리고 그 사냥 본능으로 인해서 수확한 전리품이 얼마나 중요한지 남자의 일생에 있어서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한번 그대로 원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봉은 지구 반대편에서 벌어지는 축구 경기에 사람들이 돈을 걸고 열광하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다. 텔레비전에서 연예인 불법 도박 얘기가 나올 때마다 그는 자신이 더는 세상이 변하는 속도를 따라잡지 못한다고 느꼈다. 그동안 참한 마누라도 얻었고 연수동에 제법 유명한 고깃집도 가지고 있었지만 언제부턴가 기분이 우울했다. 한마디로 사는 재미가 사라진 것이다. 그즈음 그가 관심을 돌린 건 좋은 차와 멋진 슈트였다.
값비싼 이태리제 양복으로 잘 차려입고 나서면 잠시 기분이 근사해지곤 했다. 그래도 가끔은 경마장에서 마권다발을 들고 정신없이 뛰어다니던 시절이 그리웠다. 남자의 인생이란 대개 그런 거였다. 여기서 이제 남자의 전리품과 그리고 이제 마권 들고, 이것도 일종의 사냥 아니겠어요? 남자의 본능이 그대로 묻어나오는 거죠. 그 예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러니 남자는 오직 결과에 의해서 모든 것이 결정되는 존재밖에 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가 결과에 목숨 거는 건요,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대화하는 방법에서도 남성하고 여자하고 차이가 극명하게 다른 거죠. 남자는 대화 방식 자체도 결과 위주고 짧고 간결하고 뜻이 아주 선명하고 분명합니다. 그리고 두괄식입니다. 또 왜 그럴까? 원시대로 돌아가 볼까요? 원시대에서 여러 사람이 힘을 합쳐서 사냥을 합니다. 예, 이 바람이 오는 반대 방향으로 싹 돌아가지고 거기서 순록을 딱 포위하죠. 뭐 이 사냥감 포위하죠. 순록이 됐든 뭐 사슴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리더의 신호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탁탁탁탁탁, 예, 선제 타격, 본 공격, 그리고 마무리 숨굽기, 뭐 이것까지 순식간에 쫙 마무리 돼야 되잖아요. 일사불란하게. 이런 상황에서 남자들의 커뮤니케이션이 뭐겠습니까? 움직여! 공격! 찔러! 죽여! 예, 딱 이런 말밖에 안 합니다. 예. 간결한 말 외에는 뭐 할 게 없어요. 그리고 해서도 안 되고, 예. 여유 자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습성은요, 이게 현대에 들어와서 어디서 나타나느냐? 쇼핑에서 아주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만 뭐 백화점 가서 어디 마트 가서 뭔가 좀 사야 돼 하면은요, 주차장에서부터 시작해서 그거 사는 데까지 십 분 이상 잘 안 걸립니다. 그냥 필요한 거 있으면 그것만 생각하다가 그거 바로 찾아가서 딱 갖고 오거든요. 그게 이제 남자들의 쇼핑이고, 예, 그런 겁니다. 그게 남자한테는요, 사냥이나 쇼핑이나 다를 게 없어요. 속전속결로 끝내야지 마음이 굉장히 편합니다. 제가 어느 책에서 봤는데 남성이 쇼핑 카트를 끌고 여자의 뒤를 쫓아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요, 남자 입장에서는 전쟁터고 나가는 것과 똑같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스트레스인 거죠. 이렇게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예, 커뮤니케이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화에서도 무조건 결과입니다. 다시 말해서 남자는 자신의 능력으로 어떤 결과를 남들에게 보여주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의식을 하죠. 이런 남자의 습성을 잘 이용해서 이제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남자야, 상당히 까다로운 남자, 그런 남자를 할지라도요, 이 사냥을 중요시하고 이 결과물을 중요시하는 어, 이런 사람들, 이런 남자들의 어떤 그 디엔에이를 잘 이용해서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예, 누구든지 쉽게 대화하고요, 마음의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어우, 정말 힘이 세시네요. 어, 어떻게 사람이 겁이 없어요? 어우, 와, 몰랐는데 손아귀 힘이 정말 좋으시네요. 와, 순간 판단력 이런 거는, 순발력 이런 거는, 어, 이 뭐 선생님께서 아니면 부장님께서, 과장님께서 제가 본 남자 중에 최고예요. 뭐 이런 얘기하면 막 귀에 입이 걸립니다. 막 좋아가지고. 예. 예, 사냥을 전혀 하지도 않는데도요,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 말 요거만 해도 남자들은 막 어깨가 쑥쑥 올라가고, 예, 막 뿌듯해지는 거죠.
자, 아, 수백만 년 동안, 수십만 년 동안 최소한 그렇습니다. 그 남자들의 이 온몸에 박혀있는 그 디엔에이를 자극을 살살살살살만 해주면은요, 어떤 남자도 무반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음, 나를 탁 쳐다보게 돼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 잘 이용하시면은 아무리 어려운 남자라 할지라도 예, 아주 쉽게 대화하고 그리고 원활한 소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예, 알림 설정 한 방에 쫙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엔 더더욱 재밌는 얘기가 나옵니다.